하나님의 말씀 사무엘하 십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아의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서 치심에 심히 앓는지라. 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되 다윗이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으니 그 집에 늙은 자들이 그 곁에 서서 다윗을 땅에서 일으키려 하되 왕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과 더불어 먹지도 아니하더라. 이레 만에 그 아이가 죽으니라. 그러나 다윗의 신하들이 아이가 죽은 것을 왕에게 아뢰기를 두려워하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아이가 살았을 때에 우리가 그에게 말하여도 왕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셨나니 어떻게 그 아이가 죽은 것을 그에게 아뢰 수 있으랴. 왕이 상심하시리라 함이라. 다윗이 그의 선자 신하들이 서로 수군거리는 것을 보고 그 아이가 죽은 것을 다윗이 깨닫고 그의 신하들에게 묻되 아이가 죽었느냐 하니 대답하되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왕궁으로 돌아와 명령하여 음식을 그 앞에 차리게 하고 먹은지라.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는 그를 위하여 금식하고 우시더니 죽은 후에는 일어나서 잡수시니 이 일이 어찌 됨이니까 하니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 내가 금식하고 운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주실는지 누가 알까 생각함이니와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할 수 있느냐. 나는 그에게로 가거니와 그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오늘 전할 내용은 징계를 통한 회복과 교육에 관한 것입니다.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셔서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은혜가 충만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경 속에 보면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크게 쓰시는 인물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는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이 있습니다. 이 다윗은 아주 용맹스러웠을 뿐만 아니라 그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기록한 시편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시편에는 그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사랑이 그대로 잘 전하여져 있습니다. 이러한 다윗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도 그를 특히 사랑하시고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그를 칭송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를 이스라엘 왕으로까지 삼으셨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정말 참혹한 죄를 짓게 됩니다. 이제 이스라엘이 암몬과 전쟁을 치르게 됨에 따라서 이스라엘 모든 군사들이 전장에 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홀로 자기의 왕궁에 머물고 있다가 오후에 왕궁 옥상에 가서 거닐다가 저 멀리서 한 여인이 목욕하는 것을 보고 그 여인의 아름다움에 반해서 그 여인을 궁정으로 들게 하고 간통하는 엄청난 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그로 인해서 이 여인이 임신을 하게 되자 그 사실을 숨기기 위해서 그 여인의 남편인 우리아, 이 우리아는 바로 다윗을 충성스럽게 따르는 충신 중에 한 명이었죠. 자기의 충신인 그 우리아를 전쟁에 나가서 죽게 하는 살인의 죄까지 저지르게 됩니다. 이러한 다윗의 참혹한 범죄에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준엄한 꾸짖음과 앞으로 있을 징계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이 간통한 여인인 밧세바로부터 낳은 이 아들이 지금 병에 걸려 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은 금식을 하며 하나님께 울부짖으며 그의 생명을 위해서 기도를 드립니다. 하지만 이 아이는 이래 만에 죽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그의 신하들이 다윗에게 그 사실을 고하기가 굉장히 꺼려집니다. 그 아이가 살았을 때에도 그렇게 식음을 전폐하고 울부짖던 다윗이 이제 아이가 죽은 걸 알면은 얼마나 상심할까 하는 그런 염려 때문에 말을 잘 못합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 아이가 죽은 것을 깨닫고 그 염려와는 전혀 다르게 일어나서 몸을 씻고 의복을 깨끗하게 하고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예배를 드리고 맛있는 음식을 먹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그의 신하들은 굉장히 의아스럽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오늘 이 다윗의 이러한 행위들을 통하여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몇 가지 사항이 있습니다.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다윗은 하나님이 그처럼 사랑하는 정말 하나님이 크게 쓰는 사람이었지만 그럼에도 그는 죄를 지었습니다. 이 사실은 우리 누구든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을 때가 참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죄를 짓는 것으로서 끝난다면은 우리 삶은 끝일 겁니다. 다윗은 그러한 죄에 대해서 하나님의 준엄한 꾸지람이 있을 때에 가장 먼저 통렬한 회개를 했다라는 겁니다. 식음을 전폐하고 하나님께 울부짖으면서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가 얼마나 통렬한 회개를 했는지 시편에 보면은 그의 마음이 여름 가물의 가물처럼 타들어간다고 얘기를 하면서 뼈가 마르고 매일 밤마다 눈물로 침상을 적신다라고 시편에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진정한 회개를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의 그 회개를 받아주시고 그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비록 그가 기도했던 대로 그 아이는 살아나지는 못했지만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또 그 이후에 하나님의 더 큰 축복이 임하게 됩니다. 그 아이가 죽은 후에 밧세바와의 사이에서 솔로몬이 태어납니다. 이 솔로몬은 가장 지혜로운 왕이고 이스라엘 왕국을 가장 크게 번성시켰던 왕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는 자에게 큰 축복을 내려주셨다라는 거죠. 우리도 때로는 그러한 잘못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가장 먼저 무릎 꿇고 통렬한 회개를 통하여 용서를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두 번째, 이 다윗은 그 아이가 죽자마자 이제 몸을 일으키고 몸을 씻고 새로운 의복을 입고 음식을 먹게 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앞에 순종한다라는 거죠. 이제 그는 아이가 살아나기를 간구하고 하나님께 매달렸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 간구를 들어주시지 않으셨고 그 아이의 생명을 거둬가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은 그 뜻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순종하겠다라는 거죠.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것은 우리의 생사여탈권을 가지고 계시다라는 거죠. 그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나아갈 길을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라는 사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그러한 부분 앞에 머리 숙이고 순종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다윗은 무엇보다도 그 순종을 통하여 새로운 소망을 갖게 됐습니다. 그는 이 땅에서 그 아이를 만날 수는 없지만은 분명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기에 나중에 내가 그를 만나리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천국에서 분명히 만난다는 그런 확신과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나가야 한다는 거죠. 이러한 과정 속에서 몇 가지 우리가 또 기억해야 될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먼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예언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그 아이가 죽게 되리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이 그렇게 통렬하게 기도하고 간구하고 하나님을 붙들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 다윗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예언하셨던 내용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섭리와 관련해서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의 행위에 맞는 보응을 하신다라는 거죠. 우리가 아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은 반드시 공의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반드시 실천되어져야 된다라는 거죠. 비록 다윗은 자기의 그 참혹한 행위에 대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를 받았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그 책임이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책임에 대한 징계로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 아이는 죽을 것이며 그 집안에는 칼이 끊이지 아니하고 네가 비밀이 행한 것을 나는 백주에 행하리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의 자녀들이 서로 죽이고 죽는 그러한 참혹한 일이 일어나게 되고 그의 아들 압살롬을 통해서 반란이 일어나고 예루살렘에서 쫓겨나기도 하고 또 그 성 안에서 참혹한 일이 벌어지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우리가 때로는 이 땅에 살아갈 때에 우리가 잘못한 모든 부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용서를 받을 수 있지만은 우리 행위에 대한 책임에 대한 그 결과에 대한 책임은 우리가 지어야 한다는 것 잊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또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징계를 내리시지만은 그 큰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혀 주신다라는 거죠. 비록 다윗은 그 아이를 잃고 앞으로 그런 많은 시련과 어려움을 겪지만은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지 않으시고 끝까지 그 왕위를 유지케 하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아들 솔로몬을 통해서 가장 광대한 나라를 이루게 하셨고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도, 짓게 하기도 하셨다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그러한 솔로몬이 그 성전을 짓기까지 다윗이 그 모든 것을 준비하게 하는 영광을 갖게 하셨습니다. 때로는 이처럼 다윗이 큰 잘못을 저질렀음에도 하나님께서는 그 은혜의 손을 놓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붙드시고 다윗의 왕위를 끝까지 유지시켜 주셨다라는 거죠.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잘못한 모든 것들 다 우리가 책임을 진다면은 어느 누구도 그 죄의 무게를 견딜 수 없고 영벌로 떨어져야 됩니다. 그런데 이 죄를 대신 담당하신 분이 계셨으니 바로 그것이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지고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고 영생을 누리게 되는 거죠. 이제 다윗이 소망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 나라 천국을 바라보며 천국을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천국, 우리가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며 하나님이 주신 그 평안을 누리며 영생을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윗이 하나님 앞에 큰 잘못을 저질렀지만 정말 통렬한 회개를 통하여 하나님의 용서를 받게 된 모습을 보게 됩니다. 비록 그가 그 죄로 인하여 심각한 징계를 받기도 하지만은 철저하게 회개하고 돌아왔을 때에 하나님께서 더 큰 축복으로 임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또한 세상 속에서 많은 잘못을 저질렀지만은 하나님 앞에 통회하고 자복할 때에 우리 죄를 맑게 씻겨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그 천국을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달려가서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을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